근데 이게 웃기는 게 결국 이게 누구 거니? 석유공사나 가스공사 그다음에
그냥 반은 우리가 먹을 거니까.
시추를 이제 누가 하느냐에 따라 이제 다르겠지, 그거는. 어? 천억 정도 구멍 하나 뚫는데 천억이래. 음. 천억을 누가 누가 누구한테 줄 거냐. 이제 이런 문제겠지.
이 단계로 이제 경제성이라는 게 없으면 예를 들어 뭐 한 배를 만드는데 엄청나게 그거보다 많은 비용이 들면은 그걸 할 이유가 없잖아.
음. 안 되지.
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따지려면은 이렇게 섣불리 발표할 게 아닌 거야.
음.
기름이 나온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.
뭐 어느 만큼 양질의 석유가 원유가 나오느냐. 그런 거 봐야지. 정원.
던지긴 던져놨지.
아, 그 공부를 해가지고 해야지 그거를 그렇게 그냥 던지기만 하면 되는 거야.
그래서 어대 정원을 정확하게 제가 조금 칭찬을 해줘.